혹시 요즘 삼성전자의 주가 답답하다고 느끼셨죠? 매출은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반토막, HBM3E의 공급 지연, 엔비디아 미납품까지 2분기 영업이익이 4조까지 떨어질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1등 자리를 하이닉스에게 내줬다는 말까지 돌고 있죠. 하지만 이 모든 악재가 반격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신호, 지금 조용히 시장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건 바로 HBM4 그리고 삼성의 반격이죠. 실적 발표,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과연 어디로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지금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죠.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500원밖에 하지 않았던 엔비디아를 사지 못한 것이 아쉬우셨죠? 그때 알았더라면 분명 우리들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텐데 말이죠. 이제 시작하는 2025년 하반기, 지금 알지 못하면 그때 그럴 거라고 후회할 테마, 경제적 자유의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초대형 테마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 오픈됩니다. 중요 공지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저 해준은 시청자에게 종목 추천을 빌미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또한 비상장 종목도 절대 다루지 않으니깐요. 사칭으로 인한 피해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AI라고 표현합니다. 이미 너무 유명한 테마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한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기능을 갖춘 컴퓨터 기술이면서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하는 것을 이야기한다 라고 짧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세한 지식까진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AI라고 하면 대부분 이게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오래전부터 전 세계인들은 문화적인 컨텐츠로 간접적인 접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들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AI 분야가 제가 말할 초대형 테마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순서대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중요한 내용들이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시청자분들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삶에 있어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죠. 예를 들면 자율주행 부분, 전기차라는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사실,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으실 겁니다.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 분들은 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챗GPT 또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요. 미리 학습된 내용과 전 세계 정보를 토대로 한 방대한 정보 시스템, 이렇듯 인공지능 분야는 2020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왜 지금 2025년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하는 걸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 완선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AI 자체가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 관심도 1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기존의 AI는 2021년도에 제동이 한번 크게 걸리는 바람에 모든 사업 분야가 주춤했던 적이 있었죠. 또 유네스코의 권고가 있었단 말이죠. 윤리집행 책임 메커니즘이 필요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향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해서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의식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는 권고를 했습니다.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 보증이 있는 국가 기업에서 나서지 않는 이상 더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초래했죠. 인간 그리고 과학자의 욕망은 끝이 없다고들 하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온 AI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테마가 바로 이제 곧 열매를 맺게 될 결실의 산물이죠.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 기억하시죠? 전 세계적인 질병의 탄생으로 인해 모든 나라의 경제가 박살났고 그 와중에 임상 결과가 나온 기업들은 상한가 2번, 3번까지 맞으면서 분명한 바이오의 대부흥기가 왔었죠. 그런데 그때 주식했던 분들은 나는 왜 바이오에 물렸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심지어 나라가 주식하라고 등 떠밀어주는 그런 시기에 남들은 다 번다는데 나는 못 버는 그런 억울한 상황. 바로 선택과 집중. 간단한 논리로 선택을 바꾸고 바꾼 선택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유일 테마장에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입니다. 코로나 시기 집합금지와 외부활동 제한으로 집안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이 집안에 많이 머무르니 택배 배달과 운송업이 떴죠. 그리고 택배의 상자, 배달의 용기, 제지와 플라스틱 회사가 급등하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AI 테마의 발전, 점점 더 고도화되는 기술력, 방대한 데이터를 쌓아두기 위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 센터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엄청난 전기입니다. AI 전쟁이 심화되기 전에 전력 전쟁이 먼저 들이닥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기를 전달하는 것이 전선과 전력 설비가 바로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그 첫 번째 테마가 될 것입니다. 왜 오르는지 설명드렸고 혹시라도 추가적인 상세 정보가 알고 싶은 분들은요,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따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키포인트, 수많은 전선과 전력 설비가 관련된 종목 중에 어떤 게 AI 전산 처리 데이터 센터와 관련이 있고 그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광명전기입니다. AI가 국가적 사업으로 반영되고 발전된다면 주요 매출처 한국전력공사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겠죠. 전력난이 심화가 진행될수록 데이터 센터의 필요성이 커질수록 더더욱 빛을 발할 종목이라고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요, 제룡전기입니다. 변압기 생산업체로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변압기 시장에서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증가함에 따라 변압기 수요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제룡전기의 매출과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꾸준히 좋은 모습으로 보여줄 거라 생각되고 있죠. 다음은 세 번째 종목입니다. 일단 젠슨황 사진이 화면에 보이시죠? 바로 너무 연관성이 깊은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EO 사티아 나델라의 절대적 지지를 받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벌써 두 인물의 관계도를 봤을 때는 폭등은 당연하다 싶을 정도의 힌트로 보이시죠? 앞선 종목들에 비해 수십 배도 폭등이 가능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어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설비와 반도체에도 직간접적으로 개입해 있고 신규 상장되어 기업 매출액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친 매집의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국내에는 아는 사람이 없다시피 해서 알고 있는 전문가들도 서로 쉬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고 있는 전문가들은 제2의 엔비디아, AMD라고 부르고 있죠. 향후 3년 안에 4만% 이상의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률은 어떤 종목이라도 정말 쉽게 나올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종목들을 지금부터 여러분 모두에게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단 일반적인 종목이 아닌 만큼 제가 현재 실시간 방송에서는 종목명을 이렇게 모두 가려놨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해준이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었다는 등등 너무 심각했습니다. 추가로 이런 유료방 업자들까지 제가 공유한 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팔아먹는 행위들에 대한 워낙 많은 제보가 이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는 히든카드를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모든 순수한 시청자분들께는 오늘의 신테마 종목 아낌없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연관된 올해 하반기 최대 수혜 테마인 AI에서 파생된 히든 종목, 전문가들이 4만% 상승을 예상하는 신규 상장 종목, 지금부터 공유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야 보입니다.
이 링크에 있는 간단한 설문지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하신 분들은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매수가, 목표가, 보유 전략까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돈을 받진 않습니다. 종목을 돈 주고 파는 업자들이 많으니까요. 꼭 주의하시고요. 저 해준은 항상 무료로 드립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건 다 거짓말이다. 자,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 채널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주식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2025년 하반기 저 해준과 함께 단타 종목부터 장기 테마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해준이었습니다.